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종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황금양 하우스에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막 꽃잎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시기인데 1차 낙과랑 꽃잎이 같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중간에 공간이 많이 비어 있는 공간이 있죠. 공간이 이렇게 많이 비어 있는 공간에 나무 묘목을 몇 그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기존에 심어져 있었는데 이게 작년에 심은 건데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죽었어요. 관리를 잘못해서 이렇게 말라 죽었어요. 여기 있던 걸. 그리고 제가 그냥 이렇게 뽑아버렸어요. 쑥 뽑아가지고 그냥 던져버리고 딴 데 있는 묘목을 가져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나무가 있어야 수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 작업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파기 전에 우선 나무 심을 곳에 구덩이를 먼저 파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덩이를 다 팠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묘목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팠으니까 이제 묘목을 파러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를 파야 되겠네. 요거를 옆에 있는 건데 이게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보기에도 아주 튼실하고 좋죠. 이걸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때는 뿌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둥그렇게 뿌리를 절단해줘요. 절단을 해주고 이렇게 둥그렇게. 아휴. 자, 나무를 팔 때는 이렇게 뿌리를 중심으로 둥그렇게 둥그렇게 뿌리를 우선 절단해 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들어있는 뿌리를 자르면서 위로 꺼내면 됩니다.
어우, 씨. 아. 밑에 상뿌리가 들었나 봐요. 제주도 말로 상뿌리가 들었다고 하는데, 그 직근 나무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그냥 내려가 있는 굵은 뿌리가 들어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삽으로 안 되고 있습니다. 아마 톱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오, 엄청나게 힘들어요. 역시 삽질은 장난이 아니에요. 어우, 아휴. 자, 제가 가지고 온 톱을 가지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톱을 가지고, 저희가 전쟁할 때 쓰는 손톱인데 톱을 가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시죠? 들썩들썩 하는 게. 아, 이제 거의 된 것 같아요. 아씨. 아씨, 저기 또 있네. 진짜. 이야, 예, 예, 잘라냈습니다. 아, 뿌리가 상당히 좋은데요. 여기 보면 이게 자른 거예요. 보이시나요, 여기? 이게 잔뿌리에 이거는 나무에서 수직으로 밑으로 내려가 있는 굵은 뿌리. 이걸 상뿌리 들었다고 하거든요. 상뿌리. 이야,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걸 이제 저쪽으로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겨 심을 때는 남쪽으로, 동쪽에서 떠서 해가 서쪽으로 지기 때문에 남쪽에 항상 빛이 잘 들어요. 그러니까 남쪽에 가지가 막힌 가지가 없게끔 남쪽을 바라보게끔 해서 심습니다. 자, 이제 심으면 끝날 것 같아요. 이건 뿌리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아주 잘 살 것 같습니다. 아휴. 자, 이렇게 나무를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한 그루를 심었는데 나무가 크잖아요. 나무가 크고, 그리고 이게 가온에서 이제 나온 새순이에요. 색깔이 다르죠. 연두색과 진한 초록색. 이거는 아직 녹화가 안 된 거예요. 녹화가 되면은 이렇게 진한 초록색으로 변합니다. 아직 녹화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걸 이제 다 잘라줘야 돼. 안 그러면은 여기 열매 꽃핀 것도 다 따줘야 돼. 안 그러면은 얘가 죽어, 죽어. 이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걸 자르고 따는 것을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감류나 이 시설에서 키워주는 모든 귤과는요, 모두 이렇게 적과 시기가 되면 모두 열매를 적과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과실이 그만큼 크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과라는 작업은 꼭 필수예요. 그리고 이렇게 묘목인데 열매를 달려서 수확하기보다는 나무 수관을, 나무 크기를 키우려고 하는 묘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꽃이나 적과를 하는 거는 꼭 필수 작업입니다. 안 그러면 나무가 크질 않아요. 크지도 않고 나무에 맺히는 열매 숫자도 별로 나오지 않아 가지고 제대로 된 수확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나무를 옮겨 심는, 묘목을 옮겨 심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아우, 하우스 안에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너무 덥네요. 땀나는 게 보이시나? 코에. 아, 너무 덥네. 안녕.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상뿌리가 들었나 봐요. 제주도 말로 상뿌리가 들었다고 하는데, 그 직근 나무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그냥 내려가 있는 굵은 뿌리가 들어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삽으로 안 되고 있습니다. 아마 톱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